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이 제품이 굉장히 튼튼해요. 안녕하세요, 샤닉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 장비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 소개할 거는 특수한 목적으로 전문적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 아이템입니다. 바로 짠! 이렇게 생긴 상품인데요. 이 제품의 이름은 호루스벤누 크로스헤드 ARM-4HEAD입니다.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4개의 헤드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거치 제품인데요. 여기 맨 끝에 8분의 3인치 나사가 있고요. 그리고 위쪽에도 2개가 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에도 8분의 3인치 나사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4개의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카메라 용품을 거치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삼각대와 연결할 수 있는 8분의 3인치 나사 구멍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의 편리한 점은 바로 이 본체를 돌리면서 삼각대에 고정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이 삼각대랑 이 제품이랑 연결을 할 때 이렇게 나사 위에 올려놓고 이 고정 다이얼을 돌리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바로 이렇게 손쉽게 고정시킬 수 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볼 헤드랑 연결할 때도 여기 위쪽에 두 개는 고정 다이얼이 이렇게 있어서 헤드를 돌리는 게 아니라 이 다이얼을 돌려서 쉽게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제품의 편의 기능이 있는데요. 바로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고정 레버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양옆에 볼 헤드를 거치할 수 있는 부분도 고정 레버가 이렇게 있어요. 이 레버들을 돌려서 이런 식으로 좌우 위치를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부분도 이렇게 레버를 풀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여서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움직이는 기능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삼각대 위에 두 개 이상의 제품을 이렇게 거치를 했을 때 균형이 달라지면은 이 삼각대가 버티지 못하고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은 여기 위에 거치했던 제품들이 망가질 수가 있잖아요. 가벼운 제품과 무거운 제품의 무게 밸런스를 맞춰서 사용하면 좀 더 안전하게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양옆에 여기 둘도 헤드를 달아서 액세서리를 거치해도 되고요. 아니면 이 네 부분 모두 카메라를 거치해서 4개의 카메라를 비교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이 제품이 굉장히 튼튼해요. 그냥 이렇게 눈으로 봐도 이걸로 한 대 맞았다가는 그냥 골로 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호신용으로 이 제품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간단하게 이 호루스벤누 크로스헤드 ARM-4HEAD 제품을 소개해 봤고요. 이런 제품을 사셔서 두 개 이상의 아이템을 안전하게 거치하시면서 창의적인 카메라 연출을 하시는 게 어떨까 하고 소개해 봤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카메라 장비 정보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샤닉이었습니다.